운동 끝나고? <laughs> 아우씨, 부담스러워. 운동 끝나고 우리는 지금?
신혼집 보러 가요. 근데 가로로 찍어야 돼, 자기.
아, 그래? 맛있당. 짠.
기대돼?
아, 어떤 집이 우리를 기다릴까? <laughs> 고고고. 사십육 분에 출발했어요. 얼마나 걸릴까?
하니까 또 부모들 와서 보자고 뭐 하자 하면은 다 나가버려.
음.
그, 그러니까 딱 해서 불 켜가지고 다 찍을 거 다 찍어 부모들 보여드려. 이 정도 안 치면 내가 봐도 그 부모 입장에서 걱정은 안 해.
음.
그래서 이런 것도 있어. 계약금을
네.
나중에 돈이 준비하는 거야.
음.
그러니까 이것도 나가버리면 어찌는지도 모르니까.
음.
그러면 일 순위가 이거.
음.
비동.
으쌰. 응.
알찬 하루를 보냈다.